남자들은 뭐다? 짐승이다. 어느 남자가 갖다서 떠먹여주는 판을 누가 안 먹겠냐고. 죄송합니다. 안 바뀔 것 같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언니야 몇 년생이에요? 남편이 어디에 정신이 팔렸나? 눈을 팔았다 그래. 바람을 핀 것 같다 그래. 우리 할머니가 누구를 만났던지 누구랑 어떠한 바람을 조금 폈다라든지 그런 거 저런 거 여자 문제 때문에 본인이 조금 속이 시끄럽다 그러셔. 안 그래요?
지금 저희 남편이 바람이 아예 났어요, 지금. 저희 신랑이 회사를 잘 다니고 있다가 재작년에 갑자기 친구가 바를 차렸는데 그 바가 엄청 잘 돼서 돈을 많이 벌었다라고 저한테 주구장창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냥 뭐 친구가 뭐 잘 돼서 뭐 배 아픈가 이렇게까지만 생각했는데 갑자기 회사를 그만뒀다라고 얘기를 저한테 했었고 바를 차리겠다라고 해서 한번 그래 한번 해봐라 하는 마음으로 그냥 뒀거든요. 근데 바가 생각보다 정말 잘 됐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거기 가끔 이제 신랑 따라 놀러 가기도 했었고, 근데 초창기 이제 멤버로 있었던 실장님이 계신데 그분이랑 저희 신랑이랑
남편분 성함이 어떻게 돼요? 자, 이 남편분하고 본인하고의 궁합을 보면 성향 성격적으로 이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지는 않는데 상식적으로 남자들은 뭐다? 짐승이다. 이런 말하면 욕할지 모르겠지만 본능이 앞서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죠? 앞서는 사람인데 아니나 다를까 남자가 제일 멀리 해야 되는 게 술판이고 친구들이고 여잔데 이 삼박자 고루고루를 엄마가 자진해서 갖다 준 격이라 그러시니 어느 남자가 갖다서 떠먹여주는 판을 누가 안 먹겠냐고. 이거는 모르겠어. 저도 한 번씩 진짜 그냥 궁금하거든요. 여자들도 물론 바람을 피는 사람들이 꽤 많지만 확률적으로 제가 점을 봐도 남자의 비율이 조금 더 높은 편이기는 해. 왜 그냥 남자들은 바람을 필까? 좀 웃긴 얘기긴 한데 여자들 식욕과 같은 그런 본능적인 거래. 그거 듣고 내가 어이가 없었는데 이렇게 환경을 갖춰준 상태라면은 사실 어느 남자라도 조금 흔들릴 거는 같아요. 뭔가 이게 이 밤일이라는 게 어지간 팔자로는 못 감당하는 업태거든요. 내가 볼 때 이빨을 접지 않는 이상은 어떻게든 흔들리게 되어는 있는데 중요한 건 이 남편도 돈의 맛을 조금 보기는 했단다. 남편 본인 보면은 본인 옆에 남편이 또 없어.
지금 집을 안 들어오고 있어요.
집을 안 들어와요.
아예 살림을 차린 것 같아요. 들키고 나서 처음에는 죽을 죄를 졌다. 저한테 무릎도 꿇고 싹싹 빌었어요. 근데 연락이 새벽에도 계속 어디서 연락이 자꾸 오길래 진짜 너무 초기 너무 이상해서 한 번도 휴대폰을 확인을 하자 했는데 그날 저희가 엄청 싸웠어요. 핸드폰을 안 보여주겠다. 저희 집이 5층인데 5층에서 휴대폰을 바닥 1층으로 집어 던진 거예요. 아, 이거는 뭐가 있구나 해가지고 다음날 다시 개통을 해가지고 카톡을 다시 깔아가지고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그 전에 내용은 이제 알 수가 없었는데 자기야라고 딱 그 세 글자를 딱 보는 순간 제가 이성을 잃었었는데
이거 내가 볼 때 힘듭니다. 엄마 힘들어요. 이거 올해 아마 올해 관재도 들겠다 싶고요. 응? 그냥 이렇게 겨우겨우 한번 넘긴다고 해서 절대 안 고쳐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사실 저는 이혼해라고 해요. 왜냐면 차라리 눈에 안 보이면 덜 아파. 억울하거든? 억울하고 미칠 것 같고 진짜 어디 칼 들고 찾아가서 이 남편 새끼 진짜 모가지라도 따고 싶은 마음은 분명 들겠지만 그래도 눈에 안 보이면 좀 덜해지는데 만약 이대로 같이 살게 되면 계속 나도 집착하게 되고 이 사람 의심하게 되고 어느 순간 내가 정신병자가 되겠다라 소리가 나와요. 난 이런 짓은 엄마를 갉아먹는 형국일 것 같아. 아직 40주도 안 된 나이인데 이 힘든 거를 왜 지켜보고 살아. 그래서 이혼을 하시는 게 사실은 제일 이로울 것 같고요. 뭐 굿한다고 해서 이 사람이 뭐 잠깐 올해는 넘길 수는 있겠지. 뭐 겨우겨우 내년까지 넘길 수는 있겠지만 이거 단편적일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안 바뀔 것 같아.
다들 이혼이 답이라고 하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그냥 제 마음이 답답해가지고 이혼을 하고 나면 돈도 그렇고 제가 이제 혼자 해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답답하기도 하고 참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또 참고 살 수는 없을 것 같고.
못 참아요. 이거 보고 사는 순간 엄마도 이제 지옥 불구덩이 속에 떨어져. 결국은 이대로 1년 뒤 이혼을 하든 2년 뒤 이혼을 하든 결국은 이혼하게 됐어. 왜? 엄마 못 견뎌. 이러다 엄마가 내 목숨 끊어갈 수도 있어요. 상간녀 소송이나 준비하시고요. 돈이라도 요구하십시오. 이왕지사 이거 못 견딜 건데 상간녀 소송에서 이 여자도 넣으시고요. 집 나가 있는 거 사람이라도 붙여서 그 여자 집에 사는 거 살림 차린 것 같다며.
거기 가셔가지고요 사진이라도 좀 찍으시고 증거라도 마련하셔서요 상간녀 소송 준비하시고 남편이 이혼 준비하시면 그래도 엄마가 그래도 혼자서 나와서 그래 돈 조금이라도 쥐고 나올 수 있지 않겠나 싶어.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